제가 오늘 사용할 립은 마몽드.
너, 너 닉네임 뭐야? 닉네임 알려줘, 일단.
닉네임 코봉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봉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사용할 립은 마몽드 건데요. 크리미 틴트 십칠 호 애플 바이트래요. 그래서 색깔은 <laughs> 콧구멍 들어서 이런 색이고요. 부끄러워서 못 찍겠다. 근데 발리면 좀 안 좋고 <laughs> 안 좋고 이게 보시면 색깔이 이렇게 밝아서 바르면 얼굴이 더 화사해져요. 그래서 저같이 얼굴 까만 사람들은 이런 걸 바르면 얼굴이 더 화사해질 수 있어요.
가격은 얼마대인가요?
구천 원입니다.
음, 저렴하네요.
음. 음. 아주 좋죠. 근데 입술이 건조하면 각질이 일어나요. 립밤 바르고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씻고 다시 발라놓고 틴트 바르기 전에 닦고 이걸 바르는 거예요.